안녕하세요. 마천문 라이언 큐 강사입니다. 영어 공부 할 거리, 컨텐츠 정말 많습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영어는 얼마나 내가 공부를 할 게 많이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걸 선택하고 집중해서 고도의 그런 어떤 몰입감으로 내가 일정 기간 연습을 했는지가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많은 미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택해서 반복적으로 여러 번 내가 얼마나 내 것으로 만들었는지가 정말 중요하죠. 시중에 나와 있는 정말 많은 어플리케이션, 온라인 강의, 그리고 현장 강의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얼마나 내 것으로 만드느냐가 중요한 바로 문제입니다. 그래서 마천문 수업은요, 일단 수업에 여러분께서 입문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진짜 집중해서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께서 소위 말해 한눈 팔지 않고 이 주요 문장 에스오엠만 공부하도록 제가 항상 요구하고 그렇게 이끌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선택과, 선택과 집중 그리고 몰입을 일정 기간 하시는 분이 정말 영어가 늡니다. 그래서 너무 효율만 따지지 마시고요. 또 가성비만 따지지 마시고요. 어떻게 하면 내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최대한 영어에 몰입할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할 때 여러분들의 영어 능력 성취도가 엄청 향상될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오늘의 어휘 말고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오늘의 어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또 수강생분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남은 이 삼월 한 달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